안녕하세요. 이천 8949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며 이천 중심상권 인근 은행 밀집지역 안에 위치해 있어 유동성이 풍부하고 주변은 많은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고, 저희는 개인적으로 미용실, 뷰티샵, 네일아트샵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창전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33제곱미터, 층수는 1층입니다. 보증금 1000만원, 월세 40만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는 17만원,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추천 업종은 미용실, 뷰티샵, 네일아트샵 등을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유동성이 풍부하고 임대료가 저렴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 상가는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평수가 그냥 좀 아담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임대료가 저렴한 게 제일 큰 장점이고, 지금 현재 이 상가는 태극당 인근 1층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은 많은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고 유동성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많은 은행들이 밀집되어 있어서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이쪽을 미용실이나 네일아트샵 아니면 뷰티샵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현재 이 아이스크림 무인 매장을 그대로 인수하는 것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현재 이 아이스크림 가게도 매출이 아주 잘 나오고 있어서 이걸 그대로 인수하는 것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요거 지금 상가는 대로변 쪽에 위치해 있는 게 아니고 약간 대로변에서 바로 들어와서 골목 쪽으로 위치해 있어서 임대료가 저렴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예약제를 운영하시는 뷰티샵이나 네일아트샵 이런 거를 강추해 드립니다. 요 상가 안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냉난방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다른 거는 집기들은 그렇게 없습니다. 요 아이스크림 무인 매장이라 요 아이스크림 냉장고하고 요런 물건만 좀 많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저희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무인 계산하는 이런 기계 위치해 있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뭐 상가 내부에 아이스크림 냉장고밖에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벽이나 뭐 위에 천정 같은 거 보시면 이게 인테리어가 뭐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그렇게 크게 손볼 곳은 많이 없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임대료가 아주 저렴한 현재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미용실, 뷰티샵, 네일아트샵 등을 강추해드리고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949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